안녕하세요. XRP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XRP 코인이 이번에 상승을 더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BTC와 이제 이더리움, 그리고 XRP, 솔라나 등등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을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데 훨씬 더 길잡이가 잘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면 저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은 많이 없으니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힌트를 얻으셔가지고 더 잘 활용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은 활용해 나가시면 되고요. 제 거 영상을 이거 보시고 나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셔가지고 소통을 하신 분들도 왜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니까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많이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한테 연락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 감사드린다, 감사하다는 말씀과 이제 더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XRP 리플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5,000원 선을 넘을랑 말랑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5,000원 선을 넘을까 말까 요 고비에 섰다라고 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온 이유 중에 하나는 더 큰 도약을 위한, 상승 전에 도약을 위한 그런 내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안 그래도 이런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은 9월 15일이에요. 오늘은 9월 15일인데 더 중요한 핵심이 이제 10월 달에 폭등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10월 달에 폭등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셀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수를 했다가 10월 달에 터지면, 10월 달에 터지게 되면 그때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건데, 쌍고 형상아 XRP와 BTC, 비트코인에 밀렸다라는 내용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XRP가 비트코인에 대비해서 약세 신호를 보이면서 이중천장 쌍고 패턴을 이제 형성해서 상승 동력이 소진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쌍고라는 거는 여기 고점이 두 개라는 겁니다. 하나, 둘, 고점이 쌍으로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중천장 패턴을 형성해서 동력이 소진되고 있다라는 거고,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 이제 좀 떨어지는 내용. 근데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리플은 그렇게 많이까지는 하락하지 않을 거고, 상승을 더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TC도 지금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부동산이 블록체인으로 XRP 이제 폭등 시나리오가 가동이 된다는 건데, 블록체인화 한다. 이게 RWA거든요. 네, 실제 자산을 토큰화를 한다라는 거는 이제 RWA 영역인데, 리플이 이제 RWA까지 손을 댄다라고 한다면 이 RWA 시장이 전체 가상자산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위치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XRP의 향후 가격 상승을 이끌 핵심 촉매로 부동산 토큰화가 지목되며 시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해요. 암호화폐 평론가 아르만도 판토야는 부동산이 블록체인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XRP가 막대한 가치를 흡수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여기서는 얘기 안 했지만 이게 사실 RWA가 조 단위거든요. 조 단위여서 엄청나게 많은 유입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수치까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들어오면요, 100% 오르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요 이제 물꼬가 터지냐 안 터지냐 요 싸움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지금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는 게 좋냐, 안 들어가는 게 좋냐라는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부분에 들어가시는 게 원래 가장 베스트였죠. 가장 베스트였고, 이게 앞으로 더 상승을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이런 차이예요. 못하느냐, 이런 차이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문자로 리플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저한테 많은 문자들을 많이 주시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이런 문자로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이런 문자 내용들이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고 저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가가지고 같이 이야기가 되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비밀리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투자자 팀 드레이퍼가 미국 달러는 20년 내에 소멸을 할 가능성이 있고 비트코인이 규제화가 가속될 것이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팀 드레이퍼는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초기 투자의 신이에요. 초기 투자의 신이라는 별명답게 엄청나게 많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여기 보시면 팀 드레이퍼는 테슬라도, 핫메일도, 스카이프, 바이두, 트위터, 비트코인, 그 외에도 트위치라든지 트위치, 그 외에도 스페이스X, 다양하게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성공을 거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진짜 초기 투자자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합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에서 온 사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투자를 많이 했어요. 이 예를 들면 미국 1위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성장이 대박난 이유는 전설적 투자자 대부분 팀 드레이퍼 펀드의 전폭 지원이 도약되었다 라는 건데요. 이게 2021년도 기사입니다. 팀 드레이퍼는 2018년 기자와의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매우 높아질 것으로 판단하고 시장 가격보다 높은 한 개당 632달러에 베팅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2018년도에 이미 632달러에 사겠다 하고 베팅을 한 거예요. 한 개당. 엄청나게 지금 차이가 나죠. 그는 9개 경매에서 낙찰을 받았으며 생각보다 많이 낙찰을 받았지만 나는 이것이 미래라고 확신하고 승리를 만끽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보통 2018년도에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은 63,000달러를 넘나들고 있다. 7년 만에 10배가 오른 셈입니다. 그가 가진 비트코인의 가치만 20억 달러에 달하고요. 이 분야 개인 투자자로는 세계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투자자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박친 사람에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는지 투자 방법을 연구를 했고요. 그 결과 저도 엄청나게 초기 투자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깨달아서 제가 PDF 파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제작 과정에 지금 돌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제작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정말 초기 투자 방법, 이 사람이 2018년도에 남들이 쳐다보지 않았던 638달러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처럼 엄청나게 7년 뒤에 100배가 넘게 오르는 그런 코인들이 분명히 있고 저는 이미 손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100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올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